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네이버 되겠고요. 어, 오늘 오후 네 시 사십구 분 시장 마감하였습니다. 마감했고, 오늘 뭐 삼십구만 구천 원 정도로 사십만 원이 좀 깨졌는데, 자, 이제 규제가 좀 나와주면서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뭐 내 마녀의 날이다 뭐다 해가지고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어. 규제 이슈가 사실 크긴 크죠. 어, 이거 한번 살펴보시면, 자, 규제 이슈 카카오 네이버 이틀 새 시총 십구조 증발, 구천억 원의 매물을 투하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어, 하나 좀 다행인 게, 뭐 이런 카드 보험 연금 이런 이야기 나오긴 합니다만, 사실 이쪽으로 네이버는 크게 막 많이 엮여 있진 않거든요. 어. 그리고 요번에 감사 대상에 네이버는 빠진 거 아십니까? 카카오가 사실 좀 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는 그냥 좀 덩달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실질적으로 지금 네이버가 감사 대상에 막, 물론 뭐 감사 당연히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네이버는 사실 저는 금방 다시 좀 오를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음, 앞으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물론 네이버 그 카카오만큼 네이버 어떤 페이라던가 이런 쪽을 사람이 금융이나 뭐 이쪽으로 사용 빈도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네이버 페이나 카카오톡, 아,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 쓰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훨씬 이용료, 이용률이 넓, 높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지금 뒤늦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정부가 되게 잘못하고 있는 게 처음부터 규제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를 규제를 한다. 물론 규제 적절히 필요합니다. 근데 이러면 하, 좀 주가 하락 때문에 우리 개인분들만 피가 마르죠. 어, 이거 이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른다면 언제 오르나. 근데 그걸 이제 누가 아나요, 사실. 주식이 언제 오르고 언제 떨어지는지를 못 맞추거든요. 그 어느 전문가도 그건 절대 맞출 수 없습니다. 그걸 원하는 것도 저는 사실 멍청하다고 생각해요. 이 주가가 언제 오르나요? 그래서 언제 빠지나요? 아니요. 그거는 주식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거다라고 저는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네이버 한번 보시면 자, 일단 외인이 어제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만 급격하게 매도량이 줄었어요. 기간도 어느 정도 좀 많이 줄었죠. 근데 어제 대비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받아내는 외인들이 있었을 겁니다. 어제도 물론 외인도 매수를 했겠죠. 어, 근데 분명히 매수가 들어오는 외인들이 좀 더 많았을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매도량이 낮게 나오는 거거든요. 기타 법인도 보시면 지금 매수가 크게 들어오죠. 내외국인 삼 거래일 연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네이버는 좀 기회라고 봅니다. 어, 네이버는 좀 기회라고 보고, 음, 이틀 전에 제가 이 기사를 보여드렸어요. 국감서 공용 플랫폼 업계 일 위 네이버는 쏙 뺐다고. 그러니까 네이버는 지금 카카오만큼 정말 많은 계열사를 늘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사실 네이버는 좀 다른 쪽으로 좀 더 많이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어, 문화 컨텐츠 쪽으로. 음. 네이버가 또 품고에도 한 이백억 원 투자를 했습니다. 음. 기사들이 카-, 네이버 카카오 끝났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음, 사실 뭐 개인적인 <laughs> 생각으로는 끝났다라고 하는 건 좀 너무 오버 아닌가요? 이거, 이것 때문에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좀, 왜냐면 에이아이나 뭐 기존 플랫폼 자체가 사실 무너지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떻게 제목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죠? 끝났다고요? 아, 뭐 회사 상폐당했나요? 네. 참 사람들 읽게 만들려고 이런 자극적으로 이제 기사 제목을 뽑아내는데, 아우 참 저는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고, 음, 이것도 괜찮죠. 네이버와 협업, 오지큐 성장 나래에 뭉칫돈이 쏠리고 있다. 어, 여기 보시면 컨텐츠 플랫폼 오지큐가 국내 인터넷 기업들과 벤처, 벤처 캐피털로부터 투자 러브콜을 받으면서 성장 자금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죠. 창작자 플랫폼이 큰 관심을 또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아프리카 티비로부터 투자를 유치했다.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이야기까지 다 나오고 있어요. 어, 오지큐는 이천십일 년도 문을 연 컨텐츠 플랫폼이다. 여기 보시면, 어, 뭐 자사몰을 통한 컨텐츠 판매와 네이버와 함께 운영 중인 유료 저작권 마켓플레이 플랫폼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국내 이미지 저작권 플랫폼 인수도 추진 중이라고 하죠. 음.
자, 이제 여러 가지 것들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앞으로도 충분히, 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카카오는 조금 뭐 카카오페이 사실 아이피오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타격이 좀 큽니다만, 네이버는 저는 사실 좀 개인적으로 기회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좀 소회를 밝히고요. 어, 신규 주주분들은 매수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 유념 깊게 살펴보시고 횡보라인 나올 때를 좀 기다려보시고, 기존 주주분들도 똑같이 좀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그때를 좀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어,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 용재난다의 김용재 소장님이 이렇게 매일매일 남겨주시거든요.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자, 오늘 팔월의 마지막 하루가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설명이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다들 살펴보시고, 이렇게 전날 미국 증시에 대한 이야기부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미국 증시와 더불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상, 어, 뭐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보시는 것 같고요. 자, 저희 양재동 팔십사 다시 십사 번지에 저희 이제 회사 카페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들어올려 가지고, 어, 커피 한 잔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장 시작 삼십 분 전, 뭐 오 분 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자, 장 시작과 동시에 거의, 어, 거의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아홉 시 영 분이죠. 어, 유라테크 또 나왔고, 넥스트 사이언스, 파라텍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상승해서 무료 추천 유라테크 오늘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네요. 어, 달성 이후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시고, 유라테크 수익 축하드린다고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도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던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수익 나고 한 종목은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도면 참 괜찮죠. 어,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를 잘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시고, 브이아이피 서비스 일 년에 백만 원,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브이아이피 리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고 계시고요. 자, 백만 원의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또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음, 이런 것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라도 저희가 어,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상, 상담 전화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 중간중간 증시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에 테마주 검색기라고 또 있거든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거 쭉 내려보시면 실시간 주식 테마를 무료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내려보시면 자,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다운이 가능하시거든요. 쭉 내려보시면 음. 이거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뭐 돈 내실 필요도 전혀 없고 사용하면 그냥 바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김용재 소장님께서 그냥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